노후에 부모가 자식에게 자주 해줘야 하는 말 5가지. 부모의 말 한마디가 자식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자주 해줘야 할 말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해야 합니다. 자식에게 부모의 사랑을 느끼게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사랑한다는 말은 자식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둘째, 고맙다는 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식이 부모를 위해 해주는 작은 일에도 감사의 표현을 해야 합니다. 고맙다는 말은 자식의 마음을 격려합니다. 셋째, 미안하다는 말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부모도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미안하다는 말은 자식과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잘했다는 칭찬의 말을 자주 해야 합니다. 자식이 노력한 것을 인정해주는 것은 중요합니다. 칭찬은 자식의 자존감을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힘내라는 격려의 말을 해줘야 합니다. 자식이 어려움을 겪을 때 부모의 격려가 큰 힘이 됩니다. 힘내라는 말은 자식에게 용기를 줍니다. 이렇게 부모가 자식에게 자주 해줘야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이 말들은 자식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부모의 작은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